안녕하세요. 예, 한양기프트 대표 김현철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국내산 정품 어, 겨울엔 핫팩. 어, 겨, 음, 말 그대로 겨울엔 핫팩이 많이 나가는데요. 어, 국내산 정품이고, 어, 그래서 품질 관리를 뭐 되게 그 큐씨 과정, 국내 오이엠 대기업, 대기업의 오이엠으로 이제 생산을 하는 제품이어서 어, 그 검증된 핫팩이고요. 어, 품질 관리를 되게 그만큼 많이 한다는 겁니다. 저가의 중국산하고는 달라요. 예, 국내산으로 꼼꼼하고 기술력을 그 생산해서 터지거나 찢어지는 일이 없고 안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그 포켓형, 포켓형으로 이제 칠십 그램인데 이게 이제 매수가 이제 이백 개짜리도 있고, 이렇게 이제 여기에서 판매하는 제품보다는 훨씬 싸게 이제 드릴 수가 있으니까, 어, 지금 지속 시간도 되게 중요한데, 어, 열네 시간 이상 그 칠십 도 이상을 유지를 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군인이라든지 경찰 동계활동을 한, 동계 훈련 활동을 한다든가 등산, 낚시, 스키, 캠핑, 어, 겨울 레포츠를 즐긴다든지 추운 겨울에 외출을 한다든지 야외 활동을 한다든지, 어, 쌀쌀한 날씨에 콘서트를 한다, 한다든지 이벤트를 한다든지, 어, 행사장 그 단체 활동할 때, 어, 꼭 필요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제품은 뭐 그 포켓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여기에다가 뭐 스티커를 붙여서 이제 홍보용으로 나눠줘도 어, 되게 좋은 아이템일 것 같아요. 어, 저렴하게, 어, 판촉을 할 수 있는 겨울에, 어, 겨울엔 핫팩이란 제품을 제가 소개해 드렸고요. 어, 대량으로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어, 연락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겨울에 핫팩 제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한양기프트 대표 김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